자, 수능특강 23번 문제. A와 B가 반응하여 C가 생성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다. 표는 온도 1기압에서 반응물의 질량비를 달리하여 반응을 완결시켰을 때 반응 전과 후 기체에 대한 자료이다 라고 되어 있죠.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요 놈이죠. 이거 색깔이 잘 안 보이네요. 자, 이 친구죠. 얘의 개수를 알아야 되고, 호호. 그 다음이 이제 이 값들을 알아야겠죠. 그 다음에 계수라고 했죠. 계수비는 우리가 뭐라고 했죠? 몰수비라고 했죠. 이걸 통해서 몰을 산출해내고, 그 다음에 질량이 있으니까 몰과 질량이면 뭘 계산해야 된다 생각해야죠. 그렇죠. 분자량을 생각해야죠. 자, 그래서 분자량 물어봤네요. 그래서 X값, Y값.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X값을 물어봤다는 거는 Y를 계산하면 X를 알 수 있게 된다 뭐라는 거겠죠. 대신 이제 이 문제는 22번과 달리 물질이 3개밖에 없으니까 훨씬 경우의 수가 작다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빠른 풀이로 풀면 간단하게 풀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일단 문제를 풀어보면 일단은 반응 전에 질량이 이랬는데 남은 기체 질량이 이거래요. 자, 봅시다. A와 B가 반응을 하면 경우는 총 3가지죠. 일단은 A가 남고 새로운 물질이 생기고 끝입니다. B는 다 썼죠. 또는 A랑 B를 다 써서 C만 남는 경우, 그리고 마지막은 A를 다 쓰고 B가 남고 C가 새로 생기는 경우, 이렇게 세 가지가 되겠죠. 자, 일단 봅시다. 일단 남은 기체가 A라고 생각하면은 이거는 가는 질량이 8대 14가 되겠죠. 그 다음에 나는 8대 14면 얘가 7, 아, B니까 질량 B가 8대 14대 22구나 라는 거라는 거죠. 이게 A고 이게 B고 이게 C고, 왜냐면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부피 값을 봐야 되는데 24리터가 1몰이라고 써있죠. 그러니까 얘는 24분의 15몰, 얘는 24분의 18몰, 얘는 24분의 27몰이 되겠죠. 그래서 얘는 8분의 5, 얘는 8분의 6, 얘는 8분의 9가 되겠죠. 그렇죠? 오케이.
도로로로로로로로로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그러면 봅시다. 타하. 가의 실험 같은 경우 보면, 자, A가 <clears throat> 4가 남았으니까 A를 4g 단위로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A를 4g 단위로. 그리고 B는 일단은 14로 봅시다. 자, 그럼 A하고 B가 반응해서 어떻게 됐죠? 그렇죠. A는 4g 그대로 남고 그 다음에 C가 생겼겠죠? 근데 보면 알겠지만 A가 어떻게 된 만큼, A가 없어진 만큼 C가 몇 배가 생기는 거예요? 두 배가 생기는 거죠. A가 지금 두 개가 없어졌으니까 C가 한 개, C가 두 개, C가 세 개, C가 네 개인 거죠. 이렇게 해놓고 봤더니 다섯 개네요. 근데 아까 8분의 5라고 했으니까 얘가 8분의 1, 얘가 8분의 1, 8분의 1, 8분의 1, 8분의 1이 되는 거죠. 그렇죠. 자, 실험 나 같은 경우는 자, 실험 나를 봅시다. 이번에는 여긴 7이니까 A는 4개, A는 4g에다가 B는 7g, B도 7g, B가 21이니까 3개를 해야겠죠. B가 7g 이렇게 있죠. 남은 건 B 7g에다가 B가 7g이고 그 다음에 자, B가 7g이고 나머지 두 개는 없어졌죠. 근데 아까 위에서도 봤듯이 A가 C의 두 배니까 C 하나, C 둘, C 셋, C 넷이죠. 그렇죠? 이게 얼마라고 했어요? 8분의 6이라고 했네요. 얘네가 8분의 4니까 얘가 얼마가 되는 거죠? 저 8분의 2가 되는 거죠. 그렇죠. 자, 그걸 통해서 뭘 알겠어요? 자, A가 8분의 A는 이만큼, B는 이만큼이었죠. 근데 이거 하나가 B가 8분의 2였고 얘는 8분의 1이었죠. 그러니까 몇 대 몇이에요? A 대 B가 1, A 대 B가 1대 2인 걸 알았고, 그래서 결론 화학 반응식 A는 A와 B는 1대2이고 그래서 2C가 생긴다 라는 거죠. 그렇죠? 자, 이제 이렇게 알았으면 이제 이 값들을 구하면 되겠네요. 자, 28. 우리가 아까 B는 B 7g이 8분의 2였죠? B가 28g이면 몇 몰이죠? 4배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4배가 돼서 8분의 8몰이 되죠. 여기는 8분의 8몰. 자, 근데 화학반응식 보면 알겠지만 얘랑 얘가 계수 같다는 건 얘가 없어지는 만큼 얘가 생긴다는 거죠. 근데 계수가 어떻게 됐어요? 계수가 8분의 9몰이 늘었죠? 그러니까 무슨 소리예요? B가 다 변하면 C가 되지만 C가 되고 남는 거라는 거죠. 남는 건 당연히 뭐겠어요? A라는 거고 이게 얼마여야 된다는 소리죠? 그렇죠. 8분의 1몰이어야 된다는 소리죠. 다시 얘가 8분의 8몰인데 이걸 다 쓰면 B가 C로 바뀌죠. 8분의 8몰. 근데 전체 기체 부피가 8분의 9라는 건 A가 8분의 1이 남았다는 거죠. 그렇죠. 다시 그림으로 잠깐 보면 또 일단 여기다 다시 써놓을게요. 자, A 4g은 8분의 1몰, B 7g은 8분의 2몰. 자, 그리고 이제 봅시다. 다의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. 다의 반응의 그림을 그려볼 겁니다. 자, 다 같은 경우는 28g이었죠. 무슨 소리예요? 하나, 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그래서 이게 B 7g, B 7g, B 7g, B 7g. 자, 이렇게 있었죠. 이렇게 있었는데 A는 얼마인지 알아볼래요? 몰라요. 근데 반응하고 났더니 어떻게 됐죠? B가 C로 다 변했죠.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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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똑같이 8분의 8몰. B가 C가 똑같이 됐죠. 왜냐면 개수가 1대 1이니까요. 그럼 남은 건 뭐가 되겠어요? 그렇죠. 이게 A가 되겠죠. 얼마죠? A가 이거가 8분의 1몰 4g이었죠.
자, 지금 C가 몇 칸 있어요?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칸이죠? 그럼 A는 몇 칸 있었다는 거죠? 16칸 있었다는 거죠. 16칸. 왜냐면 A랑 C는 1대 2니까요. 다시 말해 8분의 16몰 있었다는 거고 반응 안 한 1몰까지 합치면 A는 원래 8분의 17몰이 있었다는 거죠. 그쵸? 근데 A는 8분의 1몰이 4g이었으니까 17을 곱하면 얼마죠? 40에다가 47에 28이니까 68g이 있었다는 거죠. 어? 68g? 맞나? 아니죠, 아니죠. 잘못했죠. Sorry. A 대 C는 1대 2였죠. 그러니까 C가 하나, 둘, C가 8분의 8몰 있었다는 건 A는 얼마였다는 거죠? 8분의 4몰 있었다는 거죠, 원래. 8분의 4몰이고 거기다가 남은 거 8분의 1몰 하면은 총 있는 거는 8분의 5몰이죠. 그러니까 5배니까 얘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? 그렇죠? 20g이 됩니다. 그렇죠. 그래서 X는 20g, 얘는 아까 Y는 4g이었고, 네, B의 분자량을 물어봤죠? B의 분자량. 우리 아까 B 7g이 8분의 2였죠. 분자량은 1몰의 질량과 같으니까 4배가 되면 4배가 돼서 28이죠. 그래서 X는 20, 그리고 B의 분자량 28. 그러면 4로 나누면 5분의 7이 되죠. 정답은 1번입니다.